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배경 화면은 관악산에서 바라본 서울시 전경을 관악산 봄꽃과 같이 담아 봤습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3일 일요일 아침 리더십 TV 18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람을 이끌어가는 지도자의 최소 조건과 능력에서 사리를 예견하는 언행 정도는 갖추어야 한다는 것인데 그 사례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매사를 법연히 보지 않고 그 언행이 미래에 어떻게 맥락될 것인가를 항상 가늠하면서 사리를 판단하는 사람일수록 지도적 인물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물이나 사리를 예리하게 예견하는 능력은 바로 지도자의 능력과 조건에 직결되기 때문이죠. 그 한 예를 보면 고려시대 정승벼슬까지 올랐던 손변의 뛰어난 예견력이 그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가 경상도 부장관인 안염사로 부임했을 때 소장 하나가 들어와 있었습니다. 동생이 누나를 걸어 소송한 일이었는데 소송 내용은 딸 하나 아들 하나 동복소생인데 어찌하여 누나에게만 부모의 유산을 모두 물려주고 아들 몫은 없습니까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누나는 나름대로 떳떳했습니다. 누나의 말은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재산을 전부 나에게 물려주고 아우에게는 다만 검은 옷 한 벌, 검은 갓 하나, 미투리 한 켤레, 종이 한 권뿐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겨놓으신 문서가 이렇게 있으니 어찌 이를 어길 것입니까? 하는 것입니다. 만일 시청자 여러분께서 판사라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판결하겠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소송은 결말을 내지 못하고 질질 끌어왔었던 것이죠. 그런데 손변은 부임하자마자 이 소장을 보고는 두 오누이를 불러놓고 물었습니다. 너희 아버지가 죽을 때 어머니는 어디 있었느냐 하니 아들이 이미 돌아가시고 안 계셨습니다 하니 그럼 그때 너희들 나이가 각각 몇 살이었더냐 하니 누나는 출가해 있었고 아우인 저는 8살이었습니다 했습니다.
이에 안념사 손변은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부모의 말씀이란 아들이나 딸이나 똑같은 것인데 어찌 나이 들어 출가한 딸에게는 후하게 주고 의미 없는 8살짜리 아들에게는 박하게 했겠는가? 그것은 아버지의 깊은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다. 아버지가 죽으면 나이 어린 아들이 의지할 곳은 오로지 누나뿐인데 만약 재물을 누나와 똑같이 나누어 주거나 아들이라 하여 더 많이 남겨준다면 혹시 누나가 동생 사랑하기를 지극히 하지 않든지 동생 기르기를 온전히 하지 않을까 염려한 때문이었을 것이다. 나중에 아들이 자라서 사리를 알게 되면 이 불평등한 재산 처리에 불만을 가질 것까지 아버지는 미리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때에 이 종이를 가지고 소장을 쓰고 검은 관을 쓰고 검은 옷을 입고 미투리를 신고 관청에 소송하면 장차 이를 잘 알아서 판결해 줄 사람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그와 같은 네 가지 물건만 남겨준 것이다 라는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오누이는 감동하여 깨닫고 서로 붙들고 한참을 울었다고 합니다. 손변은 이 광경을 보고 유산을 절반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판결문은 그 고을뿐 아니라 전국 팔도에 퍼짐으로써 수령들의 기감이 되었으며 또한 손변이 가는 곳마다 백성들이 우러러 받들어 나라에서 중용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곧 사물이나 사리를 예리하게 예견하는 능력은 바로 지도자의 능력과 조건에 직결되어 있음을 깨우쳐주고 있는 것이며 우리 일반인들에게는 가짜와 진짜, 진실과 거짓, 진심과 야심 등을 스스로 알아보는 눈을 가지고 판단해서 행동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우쳐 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판단력을 가진 사람은 절대로 남을 의심하거나 절망하느라고 자기 삶을 낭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더십 TV의 하준호였습니다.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